안녕하세요. 여기는 비하인드 몰랑, 저는 몰랑이 작가 윤혜지입니다. 오늘은 6살 때 몰랑이 이름을 지어준 사촌동생 오정민 양과 함께합니다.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오정민입니다.
소리를 좀 올리고. 이거. 자, 오늘은 몰랑이 숨은 그림 찾기 게임 출시된 걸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처음에 아이콘 눌러서 시작되는 화면은 이렇게 누르면은 시작한다 라고 돼 있죠. 이동해라. 나왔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몰랑이에요. 노랑 병아리는 피우피우라고 해요. 웰컴. 몰랑이 숨은 그림 찾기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. 라고 뜨네요. 룰렛을 돌려 선물을 받아볼까요? 여기 룰렛을 누르면 매일 선물을 주는 것 같은데, 그치?
음,
정지! 나올려나? 뭐야? 다트 2개를 받았습니다. 뭐에 쓰는 건지는 아직 모르겠지만. 1시간에 한 번씩 찾아오는 룰렛 타임. 1시간 한 번씩 룰렛을 돌릴 수 있나 봐. 뽑을 수 있는 컬렉션?
컬렉션.
클로버를 받았어요. 아, 가챠.
가차.
가챠가 뭔지 아시나요?
네. <laughs>
가챠가 약간 캡슐 토이 같은 그런 걸로만 알고 있는데.
아, 귀여워.
재주꾼 몰랑이를 얻었습니다. 요거는 stage time over 시 시간 추가를 10초 해주는 그런 몰랑인가 봐요. 시작! 우선, 이거 제가 베타 테스트는 해봤는데 숨은 그림 찾기 할 때 중간에 비가 내리는데 그걸 멈춰주는 그런 아이템이었고, 시간을 연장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, 정답이 있는 곳을 알려주는, 이게 제일 편리할 것 같은데, 그치?
<laughs> 어,
이 세 개 중에 있으면 뭘 쓸 것 같아?
그래도 다트가 가장.
그치, 아무래도 스타트. 지금 다 두 개씩 있다.
음.
여기서 숨어있는 물건을 찾아야 돼. 출발. 화면에 자꾸 내가 비치는데? <laughs> 아래쪽에 있는 그림과 똑같은 그림을 찾아주세요. 여기 있는 그림을 위에 그림에서 찾는 거야. 제한 시간은 여기 있고,
아,
그림이 작아서 안 보일 때는 터치해서 크게 볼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를 누르면 크게 보이나 봐.
돋보기 같이.
돋보기 같은. 아, 이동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벌리면은 이동할 수 있고, 위급할 땐 힌트 아이템.
여기 있는 걸 찾아야 돼.
어, 어딘지 모르겠다.
여기 있다.
아,
찾았어. 여기도 있다. 안 돼, 안 돼. 잘못 눌렀어.
언니 되게 잘 찾는다.
그러게. 여기도 있다.
아,
오, 나 잘하는데? 생각보다. 아, 근데, 세 칸은 아니다. 별 세 개는 아니야.
그러게. 아, 잘못 눌러서 그런가?
그런가 봐. 다시 하기 너가 해볼래?
어?
해봐, 해봐.
어, 어딘지 모르겠다.
어려워. 이런 거를 찾아야 돼. 찾았어.
이 마늘같이 생긴 게 뭐지?
마늘인가?
모르겠다.
방탄을 찾는다 생각해.
어, 언니 못 찾겠네.
양파 같은 건가?
<laughs> 그러게.
나 아까 밑에 요거 본 것 같아. 이거.
아,
약간 가려져 있는 것도 있다.
그러게. 양파 같은 게.
어디 있지? 은근히 어렵다, 이거.
어, 모르겠다.
시간 늘려볼까? 썼다. 시간이 멈췄어. 양파 없는데?
그러니까, 없어, 없어.
다트를 써볼까?
어. 아, <gasps> 너무 신기하다.
뭐야. 너무 숨겨져 있어. 야, 어렵다.
그러게.
그래도 어려워야 사는지 하지. 하긴.
우산.
뭔가 한번 하면은 아이템 하나씩 주나봐.
출석 체크.
아, 출석 체크하면 주는구나.
응.
1일차. 스테이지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볼까? 되게 많은데? 생각보다?
어, 너무 많은데?
그러니까. 이거 그림은 내가 그린 게 아니고 우리 데이세븐 여기 제작팀에서 디자이너분이 다 그리신 거라서 내가 그리는 몰랑이랑 좀 달라, 그치?
아, 어, 살짝, 살짝 다르다.
아, 콧물이 너무 나는데. <laughs> 아, 여기 뭐지? 시간이 차면은 게임을 할 수 있는 하트가 차는 것 같아.
아,
자, 다시 해볼까? 됐다.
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었어요. 쉬운 것 같은데 마지막 하나 정도가 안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네.
음.
그렇군요. Wallpaper. 아, 이거는 제가 그렸습니다.
아,
이거는 여기 디자인팀에서 그린 그림을 제가 그대로 옮겨다가 대고 그려서 제 그림체로 약간씩 바꾸고 있는 그림 조금 짜집기 하고 그런 식으로 했던 배경인데 이거는 아직 하나도 못 채웠습니다. 이제 시작했으니까요.
네.
아, 이런 거 되게 귀엽다.
그러게.
제가 그리는 것과 다르지만 다른 느낌으로 귀엽네요.
동글동글.
되게 동글동글해. 완전 동글동글해. 그렇군요. 아이템 샵? 이런 거를 살 수 있구만. 콜렉션. 몰랑이 콜렉션이 있나봐.
아,
이런 거를 모으면은 이런 걸 하나씩 주고 그런 거구나.
아, 그래, 우리가 이제 제주꾼 몰랑이 하나 얻어서.
그치. 이게 다 몰랑인가 봐.
음.
가차는 클로버 230개가 필요해요. 이게 돈으로 사는 거구만.
아, 그렇구나.
그렇구만. 괜히 또 저는 이런 걸 또 돈을 주고 사는 성격이라 한번 사볼까? 3,300원. 1,100원의 행복? 세일할 때 한번 사볼까? 샀다. 클로버 500개가 생겼습니다.
어, 두 번 정도 할 수 있겠다.
두 번 할 수 있다. 가차를 두 번 해볼까요? 숲속에서 몰랑이가 태어난 느낌으로 나오는데?
어, 완전 귀여워.
양배추, <laughs> 내 양배추 농부래. 농부가 되게 세련됐는데?
<laughs> 양배추 너무 귀여워.
한 번만 더 해보자. 이게 또 뭐가 나올지 이런 거 보다가 탕진하는 거라고.
다 모으면 진짜 기분 좋겠다.
맞아.
어, 너무 귀여워.
뭐야? <laughs> 탱고 몰랑이.
탱고.
확실히 내가 평소에 안 그리던 스타일로 그리는 것 같아. 내가 그린 게 아니다 보니까.
어, 좀 다른 것 같아.
확실히. 나는 옷을 많이 안 입히는데 옷 입은 몰랑이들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좋구만요. 전 놀이기가 제일 귀여운 것 같습니다. 능력이 다 다르니까 마음에 드는 걸로 쓰면 되겠다. 이렇게 진행되는 거네요. 열심히 채워서 월페이퍼를 모아보겠습니다. 맞네요. 스테이지 어디까지인지 볼까?
어, 스테이지 너무 많은데?
되게 많은데?
오, 213.
213.
지금까지는 213 스테이지까지 있는 것 같아요. 할만한 것 같아요.
음.
평소에 하던 게임에 비해서 난이도가 어떻게 되는 것 같습니까?
그래도 평소 하는 거보다는 쉬운 것 같긴 한데 마지막 그 아이템 하나가 안 보여서.
뒤로 갈수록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, 뭔가.
맞아.
뭐지?
선물, 선물.
오! 아, 이거 광고를 보면은 아이템을 주는 그 풍선들이 날라오네.
음,
다음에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몰랑이의 숨은 그림 찾기 어떻게 되는지 처음 초보자들이 한번 만져봤는데요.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닌데 한두 개 안 보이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게 좀 헷갈렸어요. 앞으로 열심히 해보고 정말 잘하게 됐을 때 엄청 빠른 속도로 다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빠잉. 초점이 안 맞아. 빠잉. 야.